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어, 나이가 드실수록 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좋은 지방 소화를 돕는 어, 가레오라는 소화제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이 가레오의 성분은 음, 디히드록시 디부틸 에테르라는 성분인데요. 어, 담즙 분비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어, 담즙은 어, 간에서 만들어져서 그게 담낭으로 이렇게 딱 갑니다. 그러면 담낭에서 농축이 되었다가 어떤 뭐 지방 음식이 딱 들어가면 이렇게 담즙이 쫙 분비가 되면서 그게 소장으로 가서 어, 지방을 잘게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어, 요거를 지방의 유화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어, 이 잘게 나눠진 지방에 어, 췌장에서 나온 리파제라는 어, 지방 분, 어, 지방 소화 효소가 그 지방을 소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방이 소화가 되는데요. 일단 담즙이 분비가 되지 않으면 지방을 잘게 나눠주질 못하기 때문에 어, 지방 효소가 잘 작용, 리파제가 잘 작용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담즙의 역할이 그 지방 소화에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현대인들은 의외로 이렇게 담즙 분비 좀 불량 상태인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에게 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소화제인데, 어, 그 보통 이제 소화가 안 된다고 오신 분들 보면 특히 뭐 기름진 음식이나 육류 섭취를 했을 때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이런 담즙이 충분히 나오지 않아서 어, 소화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흔히 알려진 어, 훼스탈이나 뭐 베아제 같은 이런 소화제보다 이런 담즙 분비 전문 소화제를 드시면 더 효과를 많이 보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 보통 소화가 많이 안 된다고 오시면 어, 요 가레오를 제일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그 육류 음식뿐만 아니라 어떤 음식을 드셨든 어, 꽉 체한 것 같다, 소화가 안 된다, 또 그리고 어, 다른 소화제를 먹었는데도 소화가 안 된다, 이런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담즙의, 담즙의 역할은 아까 그 지방을 잘게 나누는 역할뿐만 아니라 담즙이 잘 분비가 되면 이렇게 위장 운동이 촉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참 밑으로 내려가게 하는 어, 역할을 하게 되고, 어, 또 장점이 그 이게 변을 좀 미끄럽게 잘 나오게 해서 어, 드시면 변비약은 아니지만 이렇게 변도 좀 수월하게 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이런 여러 가지 어, 지방 소화도 돕고 어, 변도 잘 나오게 하고 위장 운동도 시키고 그러면서 어, 여러 가지 효과를 같이 발휘하는 음, 소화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어, 담즙이 충분히 나와야만 우리가 먹은 음식에 들어있는 지용성 영양소들, 비타민 A, D, E, K, 그리고 뭐 철분, 칼슘 같은 미네랄 성분, 어, 이런 것이 이런 담즙이 충분히 나올 때에만 어, 잘 흡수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거를 돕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고, 어, 또 하나의 효과를 더 말씀드리자면 이게 우루사하고 좀 비슷한 역할을 하거든요. 우루사 역할이 간에서 이렇게 해독된 물질들을 담즙을 통해서 이렇게 빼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도 담즙을 잘 쥐어짜서 이렇게 담즙이 잘 빠져나오게 하기 때문에 그 간에서 해독된 찌꺼기들 그런 거를 잘 빼내주는 작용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어, 우루사의 기능까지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뭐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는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그래서 그 소화제로 뿐만 아니라 뭐 술을 한 잔 한 날 저녁에 이제 해독 목적으로도 먹는 경우가 있고요. 어, 또 이제 소화가 안 돼서 먹는 경우도 있지만 좀, 좀 평상시에 소화가 안 됐던 음식을 먹을 때 그냥 미리 예방 차원에서 저는 먹기도 합니다. 뭐 통닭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뭐 삼겹살 같은 걸 먹는다거나 이럴 때 어, 미리 먹기 전에 어, 두 알을 먹거나 아니면 먹고 나서 바로 먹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미리 예방 차원에서도 빨리 소화가 되라고 먹기도 합니다. 어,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소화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역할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냥 어, 맘 편하게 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명절이 되어서 뭐 부침개도 먹을 수 있고 좀 기름진 음식을 많이 어, 드실 것 같은데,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특히 어, 요 가레오라는 소화제가 다른 소화제들보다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어, 상비약으로 구비를 해놓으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가레오는 항상 가방 속에 이렇게 한 통씩 넣어가지고 다녀, 다니면서 어, 항상 상비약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먹으면 어, 후딱 먹습니다. 네, 그래서 음, 어, 가레오는 그렇게 뭐 모든 분들이 이런 뭐 소화불량, 복부 팽만, 소화의 소화의 지연, 트름, 구역, 예, 효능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런 거에 다 드실 수가 있고, 어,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는데, 어, 녹내장 환자분들, 그 다음에 전립선 비대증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담도가 폐색되었거나 담석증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어, 급만성 간질환 환자분들은 좀 피해서 드시는 게 좋고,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음, 소화제로 아니면 해독제로 네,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드시면 좋은 소화제 가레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